사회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날 이야기. 지옥에서 탈출하라 1991 모가디슈. 1991년 소말리아 모가디슈. 내전이 시작되며 도시는 불길에 휩싸이고 있었습니다. 이곳에 고립된 대한민국과 북한 대사관 직원들. 살아남기 위해 서로의 적이었던 그들이 선택한 것은 협력. 오늘 우리는 모가디슈 탈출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1991년 1월 모가디슈는 내전에 휘말렸습니다. 대한민국 대사관과 북한 대사관 모두 도시 한복판에 고립되었습니다. 도시 곳곳에서는 총성과 폭발음이 끊이지 않았고 치안은 완전히 붕괴되었습니다. 강신성 대한민국 대사는 직원들과 가족들을 대사관으로 소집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살아남아야 한다. 통신이 두절된 상황에서 강 대사는 무전기를 사용해 케냐 주재 한국 대사관과 교신을 시도했습니다. 그 시각 북한 대사관도 고립된 상태였습니다. 강 대사는 위험을 무릅쓰고 북한 대사관 직원들과 가족들을 자신의 대사관으로 초대했습니다. 그들이 처음으로 협력의 손을 맞잡은 순간이었습니다. 강 대사는 이탈리아 대사관의 도움을 받아 탈출 작전을 세웠습니다. 무슬림 예배 시간인 정오에 맞춰 대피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탈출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1991년 1월 9일 탈출 작전이 시작되었습니다. 도시를 탈출하는 중 북한 무전수 한 명이 총에 맞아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21명은 무사히 케냐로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모가디슈 탈출 사건은 국제사회에 큰 울림을 남겼습니다. 적이었던 남북한이 손을 잡고 생존을 위해 협력한 사건. 전쟁의 참혹함 속에서도 희망은 존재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과거가 아닙니다. 지금도 어딘가에서 벌어지는 전쟁과 고통. 우리가 기억하고 행동해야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진실을 함께 전해주세요.